자, 그런 측면에서 개정된 사항의 1번 동그라미 관세범에 관한 조사를 하는 경우라고 이제 적어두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납세 권리의 핵심은 납세자가 중심이 된다. 그 부분이고, 두 번째 관세범에 대한, 즉 관세범 이외에 단순히 세액을 결정 또는 경정을 위해서 방문조사나 서면조사할 때도 납세 권리 헌장을 교부한다라는 것도 상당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겠죠. 그러니까 어떤 문제가 반드시 발생한 후에만 납세 권리 헌장을 교부하는 것이 아니라 조사 단계에서도 이 납세 권리 헌장을 교부한다라는 측면이 2번 동그라미입니다. 네, 그런 의미에서 개념이 좀 차이가 있는 것이고요. 3번 동그라미도 거기 박스를 보면 징수권 확보를 위하여 압류하는 경우, 즉 징수의 전제는 바로 관세겠죠. 관세겠죠. 그러니까 징수권이라는 이 권리를 가지고 있는 자는 세관장이지 않습니까? 따라서 세관장이 징수 대상이 있는 세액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징수를 하지 못한다. 그렇다면 이제 압류, 즉 압류라는 것은 우리 체납처분의 첫 번째 단계를 의미합니다. 따라서 그러한 행위를 하고자 하는 경우에도 납세 권리 헌장을 교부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보세 판매장 같은 경우에 이제 아주 독특한 성격을 가지고 있는 특허 보세구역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제도의 도입 배경은 외화 획득이라는 측면이 무척 강하지만 실제로는 우리나라의 모든 국민들이 다 이용할 수 있는 곳이고, 거기에는 이제 외국 물품, 내국 물품들이 다 판매가 이루어지는 곳인데, 특히 이제 중요한 건 외국 물품이 판매가 이루어지는 곳이기도 하죠. 네, 그래서 이 보세 판매장은 다른 특허 보세구역과 달리 정기적으로 이제 조사하는 규정이 있습니다. 자, 그 조사할 때마다 이 권리 헌장을 또 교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보세 판매장을 조사할 때의 납세 권리 헌장은 직접적으로 납세자라는 측면에서 보는 관점은 아니거든요. 그렇죠? 납세자라는 관점은 아닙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납세 권리 헌장은 중요한 거는 이제 납세자라는 게 중심이 되지만 기타의 경우에도 포함이 된다가 1번 동그라미에 관세범 모두가 포함이 된다라는 의미이고, 두 번째로는 3번 동그라미 박스 안에 두 번째 있는 보세 판매장에 대한 조사도 이제 해당이 된다라는 거죠. 그게 이제 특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